동생을 죽인 광해군의 칼날은 이제 새어머니인 인목대비에게 향했습니다. 그는 인목대비를 폐위시키고 서궁에 가두었습니다. 이것이 역사에 기록된 폐모살제입니다. 어머니를 폐하고 동생을 죽였다는 소식은 유교 국가 조선의 근간을 뒤흔들었습니다. 신하들은 목숨을 걸고 반대 상소를 올렸고 선비들은 광해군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어찌 사람의 탈을 쓰고 이런 일을 저지를 수 있단 말입니까? 광해군은 고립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더 많은 사람을 죽이고 더 높이 성벽을 쌓았지만 그럴수록 그의 왕좌는 더욱 위태로워졌습니다. 백성을 위한 정치는 계속되었지만 이미 명분을 잃은 왕의 목소리는 힘을 잃어갔습니다. 세자 시절 그를 따르던 그 많던 지지자는 이제 공포에 질려 숨죽이거나 그를 끌어내릴 기회만을 엿보고 있었습니다. 광해군은 자신이 만든 거대한 감옥 안에 스스로 갇혀버린 꼴이었습니다. 천육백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 밤 한양 도성에 거대한 횃불이 타올랐습니다. 인조를 추대한 서인 세력이 궁궐을 습격한 인조반정의 시작이었습니다. 폐모살제의 비도덕성과 명나라에 대한 배신이라는 명분 아래 반정군은 순식간에 궁궐을 장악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지켜온 왕좌가 단 하룻밤 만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광해군은 뒤늦게 몸을 피했지만 이미 대세는 기운 뒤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토록 증오했던 아버지 선조가 전쟁 때 그랬던 것처럼 비참하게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돌아올 곳이 없었습니다. 궁궐을 가득 메운 반정군의 함성 소리는 광해군이 십오 년 전 즉위하며 들었던 백성들의 환호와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장례 행진곡이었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유능했던 세자, 가장 치열했던 왕은 그렇게 허망하게 역사 속으로 밀려나고 있었습니다. 왕에서 광해군으로. 한때 조선을 구했던 영웅의 관복은 무참히 벗겨졌고 초라한 죄인의 옷이 입혀졌습니다. 그는 강화도를 거쳐 머나먼 섬 제주도로 유배를 떠납니다. 유배길에 오른 그를 향해 백성들은 더 이상 환호하지 않았습니다.